당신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여기서 플래시 조명 끄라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한껏 화가 난 목소리가 귀청이 떨어질 듯 울려 퍼졌다. 잠깐만요, 저도. 손흥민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려 하자 호스트의 강압적인 목소리가 다시 쏟아졌다. 가만히 있어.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이 클럽에서 뭘 책임지는 사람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야. 저도 손님입니다. 다른 분들과 똑같이. 손님이면 조용히 즐길 것이지 감히 플래시 조명을 꺼달라고 명령해? 이곳은 내가 주관하는 파티야. 마음에 안 들면 나가. 그 순간 어둡던 댄스 플로어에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두 사람에게 쏠렸다. 시끄럽던 음악마저 잠시 잔향만 남기고 잦아들어 숨소리조차 긴장감으로 떨릴 듯 했다. 모두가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하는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았다. 와, 저기 호스트가 손흥민한테 소리 지르는 거야. 구석에서 지켜보던 한 청년이 친구에게 속삭였다. 설마 저분 축구선수 손흥민 맞지? 왜 저렇게 막 대하는 거야? 친구도 당황스러운지 고개를 갸웃거렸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누군가는 말려야 하는 거 아니야? 또 다른 사람이 술잔을 테이블에 놓으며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여기가 라이트하우스라는 이름값 좀 한다라고 소문난 클럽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손님을 대한다니 진짜 대박이네. 누군가 이걸 찍고 있어. 저 사람 표정 좀 봐. 너무 무례하잖아. 그러자 근처에 있던 한 여성 손님이 휴대폰을 슬쩍 들어 올렸다. 이건 사람들도 알아야 해. 아무리 뭐라 해도 정상적으로 대우해야지. 그녀의 말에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며 촬영 화면을 바라봤다. 강렬하던 조명은 여전히 번쩍였고 호스트는 여전히 화가 나 보였다. 그래서 아예 플래시 없는 파티를 열어달라고? 황당하네. 호스트가 코웃음을 치며 비웃었다. 손흥민은 잔뜩 굳어버린 얼굴로 대답했다. 제가 광과민성 발작을 겪는 팬들도 많이 봐서 그렇습니다. 이번엔 스트로보 조명을 좀 덜 사용하거나 조금만 조절해달라고 부탁드렸던 거예요. 호스트는 비웃음을 멈추지 않았다. 그딴 사정은 너 혼자 알지. 내가 왜 신경 써야 하는데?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으면 좋잖아요. 저도 이런 조명이 불편한 사람들의 입장을 조금이나마 대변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호스트가 비아냥거리듯 고개를 돌리자 주위 사람들 몇몇이 못마땅하다는 듯 입맛을 다셨다. 여긴 서울 중심가 최고급 클럽 라이트하우스야. 사람들이 이 화려한 조명 보려고 줄 서 있는 곳이라고. 호스트가 콧대 높게 선언했다. 네, 라이트하우스에서 오래 기다렸어요. 드디어 들어왔는데 이렇게 대우를 받게 될 줄은 몰랐네요. 손흥민의 목소리에 실망감이 서려 있었다.
하, 얼마나 기다렸는데. 여긴 브이아이피 전용 구역이고 너 같은 사람이 들어온 건 내가 배려해 준 거야. 네가 축구 선수라는 것쯤은 알지. 하지만 그러면 브이아이피 예절을 지켜야 할 거 아니야. 분위기 흐려놓지 말고 어, 조용히 술이나 마셔. 예, 손흥민의 얼굴이 점점 굳어지자 주변에서 작은 탄식이 번졌다. 저분을 이렇게까지 무시해도 되는 건가? 유명인이라고 해도 손님 중 한 사람인데 호스트는 지나치게 오만해 보이네. 근데 손흥민이 조명 좀 줄여달라는 요구가 그렇게 말도 안 되나? 한 테이블에서 두런두런 이야기가 오갔다. 사람들은 불쾌한 기운을 감지하며 하나둘씩 뒷말을 나누기 시작했다. 이봐요. 이건 너무해요. 갑자기 다른 손님 한 명이 크게 외쳤다. 여기 조명이 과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걸요? 저만 해도 아까부터 머리가 어지러워서 큰일 날 뻔했어요. 호스트가 그 사람을 향해 눈을 흘겼다. 그렇다면 나가. 여기는 화려한 조명도 즐기고 음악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니까. 사방에서 휴대폰 촬영이 시작되자 호스트는 살짝 당황했는지 목소리를 낮추려 애썼다. 하지만 이미 상황은 커져만 갔다. 이거 녹화되고 있어요. 더 크게 문제될 수 있으니 차분하게 얘기하시죠. 한 사람이 조언하듯 말하자 호스트는 당장이라도 보안 요원을 불러 쫓아낼 듯이 주위를 둘러봤다. 자, 우선 다들 진정합시다. 클럽 매니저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호스트 곁으로 다가와 손을 들어 진정 제스처를 취했다. 우리 라이트하우스는 언제나 손님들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다만 이곳의 시그니처 쇼가 강렬한 레이저 조명과 플래시로 꾸려지다 보니. 그런데 매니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호스트가 다시 끼어들었다. 매니저님, 저 사람 때문이에요. 어, 공연 전체 분위기를 망치라고 들어온 손님이 어디 있습니까? 게다가 유명인이면 더 잘 나서야 하는 거 아닌가요? 손흥민은 어느새 의자를 빼서 앉아있던 상황이었다. 나는 그냥 부탁을 했을 뿐이야. 간질이나 광과민성 두통 같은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서 플래시를 너무 강하게 터뜨릴 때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전하려고 했던 거고. 그러자 호스트는 다시 한번 헛웃음을 터뜨렸다. 위험 걱정이 너무 과한 거 아냐. 여긴 다 건강한 사람들만 오는 곳이야. 그런 허약한 사람들은 아예 안 오는 게 맞지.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약자들을 너무 배제하는 발언 아닙니까? 어느새 용기를 낸 또 다른 손님이 나섰다. 누구 맘대로 약자를 대변해 내 파티에서 다치거나 말거나 그건 내 소관이 아니라고. 호스트의 말투는 한층 더 독해졌다. 그건 아니죠. 고객 안전도 고려해야죠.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또 다른 목소리가 뒤섞이자 호스트는 점점 더 혈압이 오르는 듯 보였다. 시끄러워. 여기 손님들은 원래 이렇게 돈 내고 화려한 쇼를 즐기는 사람들이야. 자꾸 딴소리 하는 사람들은 내가 싫어. 전부 나가든가 입 막고 있든가. 그 순간 손흥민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저는 여기서 쫓겨날 이유가 없습니다. 티켓도 제대로 끊었고 브이아이피 자격도 정당하게 갖추고 왔어요.
저는 무조건 호화스러운 게 싫다는 게 아니라 단지 플래시를 조절해 달라는 거였어요. 호스트가 이를 악물었다. 네가 감히 날 가르치려고 들어. 나는 이 클럽의 행사 기획자로서 정원을 갖고 있어. 그 정원으로 남을 배제하고 몰아내기만 하면은 여기 클럽 이미지는 어떻게 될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어, 손흥민의 말에 몇몇 테이블에서 박수가 터졌다. 어, 맞아요. 호스트님이 너무 과하셨습니다. 손흥민 씨 말이 옳아요. 저도 플래시 조명 강도가 강해서 자주 힘들어 했거든요. 호스트는 그제야 주변이 자기 편이 아닌 것을 깨달았는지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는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매니저에게 눈짓했다. 경비 불러. 시끄러운 놈들 죄다 정리해. 특히 손흥민 어차피 나랑 안 맞아. 매니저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조심스레 말했다. 그렇게 몰아붙이시면 더 큰 문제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사람들이 촬영 중이니 신경 끄라고 했잖아. 호스트가 매니저에게 화풀이하듯 소리 질렀다. 저기 손흥민 씨, 혹시 괜찮으시다면 잠깐 제 사무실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매니저가 손흥민에게 조용히 권유했다. 저도 이 자리에서 해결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온 이상 모두가 듣고 있는 상황에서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손흥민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다. 왜 이렇게 일 키워? 그냥 나가라고 하면 될걸. 호스트는 여전히 성을 내고 있었고 주변은 다시 한번 웅성거렸다. 저 여기 조명에 진짜 예민해서 병원까지 다녔어요. 한 여성 손님이 용기를 내서 고백했다. 꼭 간질이 아니더라도 너무 빠른 플래시는 눈이나 신경계에 안 좋다니까요. 옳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민감해서 레이저가 집중적으로 쏴대면 너무 따갑고 힘들어요. 또 다른 손님이 거들었다. 우리도 돈 내고 왔는데 불편함 없이 즐길 권리가 있잖아요. 호스트가 두 손을 번쩍 들어 올렸다. 좋아 좋아, 다들 그만. 내가 결국 문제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길 원하는 건데? 모두 다 불빛 꺼버리라는 거야. 그건 아니죠. 어, 완전히 없애자는 게 아니라 강도를 조절하거나 완급을 두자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들은 정말 위험할 수 있거든요. 어, 손흥민이 나직하게 설명했다. 이봐, 너야말로 너무 나서지 마. 네가 여기서 뭐라도 되는 양 구는데 나야말로 수십 년 경력의 파티 기획자라고. 호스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완강함은 그대로였다. 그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런 부분을 고민해보지 않았어요. 손흥민의 말이 호스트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자극했다. 네가 뭘 알아? 난 유명 클럽 페스티벌 각종 브이아이피 이벤트까지 다 맡아왔어. 그렇게 성가신 손님은 처음 본다고? 이게 성가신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생존이 걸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한 번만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주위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목소리를 얹기 시작했다. 그러게 말이야.
어, 요즘엔 해외 페스티벌에서도 플래시나 스트로브 라이트를 자제하는 추세라고 하던데. 맞아요. 저도 작년에 해외 공연 갔을 때 특정 시간대만 강렬한 조명을 쓰고 나머지 시간에는 배려해 주더라고요. 안전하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파티, 어, 그게 더 멋지지 않나요? 호스트는 더 이상 대놓고 무시하기 어려워 보였다. 그래도 라이트하우스의 상징적 요소가 뭔데? 이 화려한 불빛 아니야. 조금 완화하더라도 충분히 멋진 조명을 보여줄 수 있잖아요. 매니저가 중재에 나섰다. 어, 호스트님도 이참에 새로운 방향을 고민해 보는 게 어떠세요? 지금 영상이 퍼지면은 우리가 아무런 대책 없이 버티기만 하면은 이미지가 너무 나빠집니다. 호스트가 물 한 모금을 벌컥벌컥 마셨다. 하, 나 참. 갑자기 이런 요구를 들어주라고 내가 몇 달 전부터 준비한 쇼라고. 손흥민이 나직하게 말했다. 저를 무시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이 클럽을 아끼는 사람들, 그리고 빛에 민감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한 번만 고려해 주세요. 호스트는 이를 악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분위기는 점점 살얼음판처럼 팽팽해졌다. 호스트님, 아까부터 계속 보는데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손님을 몰아붙이면 클럽 이미지뿐 아니라 본인 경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한 청년이 굳은 표정으로 나섰다. 뭐 너도 찍고 있는 거냐? 호스트가 휴대폰을 향해 손을 뻗자 청년은 재빨리 뒤로 물러섰다. 제가 찍는 건 아니지만 이미 여기저기서 촬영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냥 대화로 해결하시죠. 괜히 폭력적으로 나가면 더 곤란해집니다. 그러자 호스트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더 이상 몰아붙이기 힘들다는 걸 느낀 듯 얼굴을 찌푸렸다. 내가 뭘 어쨌다고. 원래 파티 컨셉대로 진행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 손흥민이 한숨을 내쉬었다. 어떻게든 부탁드리고 싶었어요. 플래시 없이도 혹은 약한 조명으로도 충분히 흥겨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라고 믿거든요. 그리고 진짜로 저 때문에 혹은 다른 분들 때문에 발작 일으키는 사람이라도 생기면 어떡합니까? 그게 그렇게 흔한 상황인가? 호스트가 끝까지 버티려 했지만 이미 상당수의 사람들이 호스트를 곱지 않게 보고 있었다. 안전망을 갖추는 건 선택이 아니죠. 더 많은 사람을 끌어들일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매니저가 설득에 가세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오랜 시간 일하면서 다른 나라에서 이런 배려를 했을 때 손님 만족도가 크게 올라가는 걸 봤습니다. 호스트가 잠시 말문을 닫았을 때 손흥민이 다시 한번 나섰다. 저는 일부러 클럽 문화를 망치러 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공연 기획을 함께하는 파트너에게 라이트하우스 조명을 벤치마킹 해보자고 권유했어요. 한국에서도 세계적인 파티 문화를 만들어 보자고.
사람들이 술렁이자 손흥민은 부드럽게 덧붙였다. 그런데 와서 보니 정말 조명은 멋진데 지나치게 공격적인 느낌이 있더군요. 그래서 혹시 배려가 가능할까 물어본 겁니다. 호스트는 그러한 사실을 처음 듣는 듯 살짝 당황한 기색을 보였다. 벤치마킹 네가 우리 클럽 조명을 추천했다고? 네. 여기 전문성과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다고 들었거든요. 어, 저 역시 축구를 통해 많은 사람과 소통하지만 음악과 파티 문화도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좋은 걸 더 많은 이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 말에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손흥민이 여기 분위기를 깎아내리려 온 게 아니라 오히려 홍보해주고 싶었던 거구나. 어쩐지 그냥 들어온 것 치고는 평소 이런 자리에 잘 안 보이더라니. 호스트는 잠시 아무 말도 못했다. 수십 년 경력이 자랑이었지만 동시에 고집으로 굳어버린 습관을 지적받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많은 이들이 호스트의 태도를 비난하는 상황. 그의 얼굴은 분노에서 점차 혼란으로 변하고 있었다. 자, 호스트님, 한 번만 제대로 이야기를 해보죠. 매니저가 조심스레 손을 호스트 어깨에 올렸다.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고 여기서 문제가 커지면은 우리도 타격이 심해요. 오히려 손흥민 씨가 제안한 방향대로 플래시를 조절하는 시범 파티라도 열어보면 어떨까요? 이슈도 되고 안전도 고려하는 좋은 이벤트가 될 겁니다. 호스트가 불편한 표정으로 턱을 문질렀다. 그에게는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싸늘해진 마당에 출구 전략이 필요했다. 좋다고 말하기엔 이미 짜인 스케줄이 있으니. 잠깐만요. 손흥민이 목소리를 낮췄다. 지금 당장 모든 조명을 끄자는 것도 아니고 강도를 조금만 낮추거나 번쩍이는 빈도를 줄이면 됩니다. 심지어 오늘이 아니라 앞으로도 그 방향을 고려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죠. 아, 네, 그렇게 합시다. 매니저가 호스트를 설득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 이 파티는 원래 계획대로 어느 정도 진행하고 일부 구간에서 플래시를 약화시키는 식으로 테스트해보면 어때요? 그리고 후기를 받아서 추후에 더 발전시키고. 호스트는 여전히 마음이 편치 않아 보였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어 있었다. 아이 참, 내가 괜히 소리 질렀네. 뭐 괜찮아. 실험 삼아 한두 곡 정도만이라도 플래시 빈도를 줄여볼 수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여기저기서 안도 섞인 박수가 터졌다. 좋아요. 그렇게만 해도 차이가 클 거예요. 호스트님 진짜 감사해요. 어, 저는 방금까지 머리가 어지러웠거든요. 그래, 그래. 알았어. 호스트가 고개를 돌려 사람들을 보았다. 어차피 즐거운 분위기 망치고 싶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지. 하지만 그의 말투에는 여전히 약간의 뾰로통함이 묻어났다. 손흥민이 그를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를 향해 하셨던 말씀들은 좀 너무하셨던 것 같아요. 호스트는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고 중얼거렸다. 뭐 내가 조금 흥분했지. 저도 이해합니다. 오랜 기간 정성 들여 기획하셨을 테니 중간에 누군가가 딴지를 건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적어도 사람들 건강이나 안전을 위해선 한 번쯤 고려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호스트는 가만히 한숨을 쉬었다. 내가 네 말을 제대로 들어보지 않고 그냥 몰아붙였어. 미안하다고 하면은 받아줄 거야. 손흥민은 살짝 미소 지었다. 그럼요. 감사해요. 그리고 주변에서 지켜보던 사람들도 그 장면에 살짝 흡족한 표정을 지었다. 아직 완전한 화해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바뀔 수 있겠다는 희망적인 분위기가 감돌았다. 괜찮으시면은 플래시 강도를 줄이는 부분 제가 이따 디제이 부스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볼게요. 손흥민이 매니저를 향해 제안했다. 그러시죠. 그리고 호스트님도 함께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어떤 변화를 주더라도 어, 시그니처 쇼의 분위기를 최대한 살릴 수 있잖아요. 호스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알았어. 그래도 우리 쇼의 품격을 해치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둬. 물론입니다. 품격을 지키면서도 더 많은 사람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은 방향이죠. 클럽 안에서는 다시금 음악이 조금씩 커지기 시작했다. 이제 파티가 재개되려는 듯했다. 플래시 조명이 몇 번 번쩍였지만 이내 빈도가 조금 줄어드는 게 느껴졌다. 주변 손님들은 그 변화를 감지하고 서로에게 말을 걸었다. 오, 진짜로 좀 덜 번쩍이는 것 같아. 나도 느껴져. 이 정도면은 춤추기에도 덜 부담스러워. 호스트가 부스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자 손흥민과 매니저도 뒤따랐다. 거기서 기술 스태프와 짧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눈에 드러났다. 몇 분 후 음악이 절정 부분에 돌입했지만 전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진 플래시가 무대를 수놓았다. 와, 나쁘지 않네. 그래도 충분히 화려해. 한 여성이 친구와 함께 댄스 플로어에 나가며 웃었다. 맞아, 예전에는 너무 빡빡하게 터져서 자꾸 눈을 감게 됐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 호스트가 조명 콘솔 위에서 뭔가를 확인하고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손흥민 쪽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해도 분위기가 크게 안 죽네. 손흥민이 미소를 지었다. 이게 시작이잖아요. 오늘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앞으로도 세이프 파티 같은 컨셉으로 더 발전시킬 수도 있고요. 예, 호스트는 살짝 자조적인 표정을 지었지만은 그래 뭐 어쨌든 시도해볼 가치는 있나 보군 하고 대답했다. 그러자 매니저가 기다렸다는 듯이 음료 잔을 건네며 말했다. 고생들 많으십니다. 예, 호스트님, 손흥민 씨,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만든 결과라면 홍보할 거리가 될 것 같네요. 오늘 파티를 위해 온 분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될 거고요. 그야 좋지. 물론 에스엔에스에 어떻게 퍼지느냐에 달렸긴 하지만. 호스트가 씁쓸하게 웃었다. 처음엔 내가 이 사람 쫓아내려고까지 했으니. 손흥민이 잔을 들어 건배하듯 가볍게 흔들었다.
괜찮아요. 저도 격앙된 면이 없잖아 있었으니까요. 어, 오늘의 일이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줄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이 주위에 있던 손님 몇 명이 다가왔다. 호스트님 감사합니다. 아까는 너무 놀랐는데 이제 이렇게 대화로 풀어주셔서 다행이에요. 손흥민 씨 방금까지 싸우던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해결되는 거 보니 존경스럽습니다. 우리도 이런 문제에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혹시 또 기획하시는 행사 있으면 약자 배려 부분 잊지 말아주세요. 호스트는 살짝 멋쩍은 듯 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 나도 이번 일로 배운 게 많으니까. 그러자 한 손님이 휴대폰을 들어 호스트와 손흥민 둘 다를 향해 천천히 돌리며 말했다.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이렇게 변화를 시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이런 세이프 파티가 열리면 꼭 참석하고 싶네요. 호스트는 갑자기 카메라 앞에서 긴장한 듯 했지만 이내 평소처럼 거칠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음, 그래, 다들 고마워. 그리고 오늘은 내가 좀 미안했어. 기분 상하게 한 점 사과하고 싶다. 그 순간 근처에서 듣던 사람들 사이에서 오 하는 작은 함성이 나왔다. 손흥민은 눈빛을 부드럽게 하며 대답했다. 용서 못할 일이 아니에요. 어, 저도 너무 기습적으로 요구했던 부분이 있었을 테니. 다만 이런 식의 대화와 협력을 통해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호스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런데 어, 혹시 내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바꿔나가면 좋을까? 갑자기 전부 바꾸면은 우리 시그니처를 잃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되고. 손흥민은 차분한 목소리로 조명 중 일부 스팟을 약하게 설정하거나 엘이디 면적을 줄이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죠. 그래도 시각적 효과는 충분하니까요. 예, 그리고 안전 관련 공지를 미리 하면은 손님들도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고 대비할 수 있을 거예요. 하고 제안했다. 음, 알겠다. 처음엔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시도해볼 만은 하네. 호스트의 목소리에는 이전보다 훨씬 누그러진 기색이 묻어 있었다. 정말 고마워요, 호스트님. 이 일이 단순히 한 사람의 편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변화라는 걸 알게 되었으면 합니다. 매니저가 뒤이어 덧붙였다. 우리가 이번 일로 고객 응대 매뉴얼도 새로 짜보겠습니다. 앞으로 이 같은 요구가 들어오면 무조건 배척하기보다는 합리적인 조정 방안을 먼저 찾도록 말이죠. 현장 곳곳에서 듣고 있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박수를 쳤다. 좋다, 라이트하우스가 변화한다, 역시. 앞으로는 여기가 더 핫해지겠어. 안전도 고려한다고 하면 오히려 더 사람들이 몰릴 거야. 손흥민은 옆에 선 호스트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다. 이렇게 함께 개선해보면 나중에 전 세계 어디에도 뒤지지 않는 파티 문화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호스트는 그 웃음을 어색하게나마 따라 지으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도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볼게. 오늘 같은 일 다시는 없도록. 그 뒤로 파티는 새로운 분위기로 이어졌다. 이전보다 조금 은은해진 조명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 즐겁게 춤추고 대화를 나눴다. 오히려 스트로브 라이트가 과하지 않으니 자유롭게 움직이고 시야도 잘 확보된다는 평이 곳곳에서 들렸다. 호스트는 한쪽 벽에 기대서 이런 저런 모습을 지켜보다가 손흥민에게 조용히 다가갔다. 네가 말한 그 세이프 파티라는 개념, 사실 한 번쯤 고민해봤어야 하는 건데 내가 너무 독불장군이었어. 손흥민은 고개를 저었다. 과거에는 조명이나 시각 효과가 화려하면 그냥 좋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예, 저도 댄스 스테이지에서만큼은 사람들의 건강 문제를 깊이 생각하지 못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 사람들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바꿔보면 좋겠다고 결심한 거죠. 호스트는 작은 목소리로 고맙다고 중얼거렸다. 네가 아니었으면 난 아마 계속 몰랐을 거야. 혹은 알아도 외면했을 수도 있고. 우리는 모두 조금씩 변화할 수 있어요. 손흥민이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답했다. 그렇게 밤이 깊어갔고 파티는 마지막 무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 사람들의 표정에는 부담이 덜어져 있었다. 누군가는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켜놓고 오늘 라이트하우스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졌다며 생생하게 알렸다. 누군가는 친구에게 야, 여기 분위기 엄청 좋다. 조명도 딱 적당해라고 통화로 전하며 초대했다. 스피커에서 나오는 신나는 비트 사이로 손흥민과 호스트가 무대 뒤편에서 웃으며 악수하는 장면이 잠깐씩 비쳐 보였다. 앞으로 우리 함께 일할 날이 있을지 모르잖아. 호스트가 농담처럼 말하자 손흥민이 그럼요. 저는 언제든 환영이죠 하고 웃었다. 파티가 끝나갈 무렵 매니저가 마이크를 잡고 클럽 전체에 안내했다. 오늘 라이트하우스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욱 안전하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파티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손흥민 씨께도 감사를 전합니다. 순간 사람들의 시선이 손흥민에게 쏠렸다. 호스트도 거기에 맞춰 약간은 쑥스러운 듯 서 있다가 짧게 인사말을 덧붙였다. 예, 오늘 제가 좀 불친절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저희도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게 되었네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노래가 끝난 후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클럽은 하나둘씩 퇴장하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거기서도 여전히 몇몇은 오늘 일 에스엔에스에 올려도 되죠? 멋진 변화였어요 하고 즐겁게 수다를 떨었고 다른 이들은 이번 기회에 다른 클럽도 바뀌면 좋겠다며 뜻을 모았다. 밖으로 나오며 손흥민에게 말을 거는 팬들도 있었다. 오늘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혹시 모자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직접 나서 주시는 모습이 멋졌습니다. 손흥민은 모자를 고쳤으며 부드럽게 웃었다. 그저 같이 만들어가는 거죠.
이번 일로 알게 된 분도 많고요. 어떤 조명이든 누구나 마음 편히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스트가 조심스레 따라 나와 클럽 앞에서 서성였다. 손흥민, 이봐. 네, 말씀하세요. 정말 고마워. 아까 내가 분명 폭언을 했고 당신을 깔보기도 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대화해줘서. 사실 내가 제일 무서웠던 건 당신 같은 유명인이 발끈해서 에스엔에스나 미디어에 크게 문제를 제기하는 거였어. 손흥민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저는 소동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저 저와 같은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었을 뿐이죠. 맞아, 잘 알았어. 나도 생각이 좀 달라졌어. 앞으로 파티 기획할 때 최소한 조명 안전 지침 정도는 꼭 챙겨볼게. 그렇게 해주시면 저도 주변에 라이트하우스 정말 멋진 곳이라고 홍보할 겁니다. 호스트는 피식 웃으며 쑥스럽다는 듯 허리를 살짝 숙여 인사했다. 그러길 바래. 오늘 정말 여러모로 배웠어. 주변을 둘러보니 아직도 몇몇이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일부는 휴대폰을 들고 있었지만 더 이상 적대적인 긴장감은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환영과 응원의 기운이 감돌았다. 손흥민은 마지막으로 그들에게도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 꼭 필요한 목소리를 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클럽 앞에 네온사인이 번쩍였지만 이제는 그 빛조차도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졌다. 마치 오늘의 경험을 상징이라도 하듯이. 어, 호스트가 손흥민의 뒤를 지켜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다시 보면 나도 꽤나 우스운 사람이었군. 어딘가에서 다음번엔 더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하는 농담 섞인 외침이 들렸고 호스트는 작게 웃으며 그래, 걱정 말라고 하고 손을 흔들었다. 그렇게 깊은 밤 라이트하우스에서는 모두가 한층 더 넓어진 시야와 열린 마음으로 흩어져 갔다. 곳곳에 전해진 영상과 이야기는 곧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어 더 큰 세이프 파티 운동으로 확산될 기세였다. 나도 소셜에 이 얘기 좀 써야겠다. 그래, 이런 변화가 더 필요한 곳이 많아. 손흥민이 정말 좋은 역할 했네. 앞으로도 이런 움직임이 퍼지면 좋겠다. 그 말들은 점점 멀어지는 음악 소리와 함께 밤 공기에 묻혀 사라졌지만 마음속에 남긴 울림은 분명 더 깊어져 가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계속될 겁니다. 어, 지금은 이 정도 변화라도 내일은 또 다른 클럽, 다른 공간에서도 우리 모두 함께 더 안전하고 편안한 파티 문화를 만들어 나가요. 어느 생아 이를 지켜보던 한 관객이 자신이 찍은 영상을 마무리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그렇게 서울 도심의 밤이 깊어가는 가운데 작은 변혁의 불씨가 깜빡이며 살아났다. 모두가 평등하게 즐길 수 있는 무대가 커져가길 바라는 마음을 아는 채로 사람들은 서서히 제 길로 돌아가고 있었다.